당신의 영혼을 치유하는 나무대기 명상법. 살아감에 있어서 현실 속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흔들릴 때, 마음의 변화가 심해 힘들어할 때 나무대기 명상을 해보세요. 현실적인 판단을 내리는데 도움을 줍니다. 또 마음을 굳건하게 만들고 안정감과 자신감을 가지게 하며 삶을 좀 더 당당하고 활기차게 가꾸어 줍니다. 먼저 자신이 편안하게 집중할 수 있는 곳을 찾습니다. 그리고 안전하다 느끼는 공간에서 편안하게 앉습니다. 먼저 시선을 위로 두고 두 팔은 하늘 위로 번쩍 기지개를 펴봅니다. 하품이 나와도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턱은 살짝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눈은 살며시 감습니다. 고개를 좌우로 최대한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여 봅니다. 고개를 왼쪽으로 부드럽게 움직여 봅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움직여 봅니다. 다시 부드럽게 왼쪽, 그리고 오른쪽. 이제 가운데로 와서 멈춰주시고 숨을 천천히 크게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한 번 더 숨을 천천히 크게 들여 마시고 다시 천천히 내뱉습니다. 이제 잠시 편안하게 호흡해 봅니다.
들숨과 날숨에 집중하면서 그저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주위에 어떤 소리가 들려도 아, 이런 소리가 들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다시 나의 호흡으로 돌아와 내가 숨을 이렇게 쉬고 있구나 느껴보세요. 생각이 올라오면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고 다시 나의 호흡에만 집중해 봅니다. 그렇게 호흡에만 집중을 하며 천천히 내 몸에 있는 긴장감들을 내쉬는 숨과 함께 아래로 내려보낸다 상상해 봅니다. 내 어깨 위에 있는 긴장감도 천천히 아래로 툭 던진다 생각합니다. 뒷목의 긴장감도 그저 아래로 툭 던져봅니다. 그리고 등 쪽 긴장감도 천천히 이완시켜 봅니다. 호흡을 천천히 들이쉬고 그리고 내쉬면 점점 나에게 남아있는 몸과 마음의 긴장들이 하나씩 하나씩 풀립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호흡을 이어갑니다. 지금부터 몸과 마음의 휴식을 시작합니다. 하늘을 향해 높이 뻗은 키가 큰 나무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자신이 그 나무가 되었다고 상상해 봅니다. 나의 발은 뿌리가 되어서 땅속으로 깊이 들어가고 나의 몸은 나무 줄기로 점점 더 튼튼해지고 내 어깨와 두 팔은 줄기와 가지가 돼서 하늘 높이 뻗어 올라가고 나의 머리는 넓은 나뭇잎이 되어 바람과 햇살을 충만하게 느낍니다. 불어오는 바람은 나의 머리를 스쳐가고 부드러운 흙이 나의 다리를 감싸 안고 나의 두 팔이 가볍게 뻗어나가고 상쾌한 공기와 따뜻한 햇살을 하나하나 느껴보세요. 어떤가요? 어떤 느낌이 드세요? 무언가에 쫓기는 시간은 지금 당신에겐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온전히 자연과 나를 느껴보세요. 충분히 시간을 주고 천천히 느껴봅니다. 지금 이 시간은 그저 나무로서 뿌리가 되고 가지가 되고 잎이 되어 자연이 주는 선물을 온전히 누려보세요. 이 모든 순간은 당신을 위해 준비한 선물입니다. 평온하고 포근한 느낌으로 온전히 받고 즐기는 당신을 떠올려 보세요. 그럴수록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것들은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 점점 편안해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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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이제 편안합니다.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나의 몸을 느껴봅니다. 내가 앉아있는 바닥을 느껴보고 바닥과 붙어있는 나의 엉덩이를 느껴봅니다. 손가락과 발가락도 천천히 꼬물꼬물 움직여봅니다. 이제 돌아올 준비가 되셨다면 차분히 눈을 뜨고 돌아오시면 됩니다. 오늘 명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참여하셨다면 채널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명상하면서 느낀 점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란에 남겨주시고요. 이 시퀀스가 마음에 들었다면 몇 번 더 명상해 보기를 권합니다. 아마도 오늘보다 더 큰 평화로움을 발견하실 거예요. 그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 나마스테.